일단 저의 직업은 도어락을 설치, 수리하는 열쇠공입니다. 이 일은 제가 근무하는 도중에 일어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사건 당일 오전 9시가 좀 넘어서 전화가 한 통 왔는데 그분은 남자분이셨고 어떤 아파트의 몇 동인데 출장 좀 와달라고 하더군요. 자기 집 도어락이 고장난 것 같다고 안 열린다고 하시길래 몇 동 몇 호냐고 물어보니 아파트 입구에서 다시 전화 달라고 하셨고 저도 다른 스케줄이 없던 터라 알겠다 하고 바로 출장을 갔죠. 한 15분쯤 후에 아파트에 도착해서 손님에게 전화하니 손님은 갑자기 저에게 지하 주차장으로 와달라고 했고 이때 좀 이상한 느낌이 들더군요. 보통은 손님이 밖에 있는 경우 집으로 먼저 올라가서 기다려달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좀 당황했지만 지하 주차장 가는 게 어려운 일도 아니기 때문에 군말 없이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해서 전화하려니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한 남성분이
도어락인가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아마도 제 차에 회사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한 번에 알아본 것 같았습니다. 근데 갑자기 잠깐 차에서 내려서 대화를 좀 하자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 남자분은 자기가 사실 출장 갔다가 내일 도착 예정인데 일이 빨리 끝나서 집에 와보니 아내 혼자 있어야 할 집안에 웬 남자 목소리가 들려서 뭔가 수상한 마음에 몰래 문을 열려고 시도했고 비밀번호를 누르면 소리가 나니 카드키로 열려고 했는데 안 열려서 절 부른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 그거요? 만약 집안에서 이중잠금을 누르면 밖에서 뭔 짓을 해도 안 열려요 라고 설명해 드리고 본인 집이냐고 물어본 뒤 신분증을 보니 아저씨의 집 주소가 맞았습니다. 아저씨는 이중잠금 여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물었고 저는 밥 먹고 매일 하는 일이어서 15초 정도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아저씨는 그럼 일단 올라가자고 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이 아저씨의 얼굴에서 진짜 살기가 느껴지는 겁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손님은 현관문에 귀를 바짝 댔습니다. 그런데 아저씨 얼굴 표정이 진짜 울기 직전이더라고요. 저도 갑자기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여자의 신음소리가 들렸고 곧이어 여자의 웃음과
자기야, <laughs> 너무 좋다.
이런 소리가 들리길래 아, 이거 불륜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아저씨는 정신이 완전히 나간 표정으로 저에게 잠시, 잠시만요 하며 숨을 크게 쉬더니 손을 바르르 떨더라고요. 그리고 잠시 차에 다녀온다길래 저도 혼자 있기 뭐해서 같이 따라갔습니다. 아저씨는 20층에서 지하 1층까지 내려가면서 말 한마디를 안 하셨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차로 걸어가는데 담배 있냐고 하시길래 한 대 드렸습니다. 얼마나 속이 타셨는지 1분도 안 돼서 다 피우시고는 차에서 지갑을 꺼내 출장비 얼마냐고 물어보셔서 5만 원이라고 하니 그럼 10만 원을 주겠다고. 근데 지금은 현금이 없으니까 나중에 문 따고 나서 계좌이체를 해주기로 하고는 차 트렁크에서 무언가를 꺼내더군요. 확실히 뭔지 못 봤지만 무슨 쇠파이프 같은 공구였습니다. 그걸 가방에 넣으시고는 올라가자고 하길래 엘리베이터를 같이 탔습니다. 잠시 후 집 앞에 도착하니 아직도 그 기분 나쁜 소리가 연이어 들려왔고 아저씨는 제 눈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열어달라는 신호를 보내시길래 저는 바로 6mm 드릴을 꽂고 가공했습니다. 그리고 한 10초 정도 후에 문이 활짝 열렸죠. 보통 평수가 큰 집에 문을 따러 가면 현관문 안에 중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문을 따고 들어가니 중문은 투명 유리문이더라고요. 안에 있는 남녀는 서로에게 너무 심취했는지 제가 드릴로 문 따는 소리도 못 들은 것 같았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거실 소파에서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었고 순간 저는 이거 큰일 나겠다 싶었는데 그제서야 뭔가 인기척을 느꼈는지 그 둘 다 저희를 쳐다보더니 심하게 당황했는지 얼어붙어 있더라고요. 아저씨는 신발을 신은 채로 중문을 열고 뛰어 들어갔습니다. 여자는 바로 화장실로 뛰어 들어가 문을 잠갔고 남자는 나체로 서 있었어요. 그 순간 아저씨는 눈 깜짝할 사이에 가방에서 공구를 꺼내 머리를 내리쳤고 그 남자는 미처 피하지 못한 채 바로 쓰러졌습니다. 머리 쪽에서 피가 철철 흘러내리고 있었고 아저씨는 분에 못 이겼는지 쓰러진 남자를 막 발로 차더니 곧이어 화장실로 달려가 문을 발로 차면서 아내에게 문 열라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저는 순식간에 벌어진 상황에 충격을 받고는 멍하니 서 있는데 옆집 아저씨가 나와서 무슨 일 있냐며 달려오셨고 피를 흘리는 남자를 보고는 바로 119에 신고를 하셨습니다. 저는 벌어진 이 상황이 두렵기도 하고 더 이상 엮이기 싫어서 제 공구를 가방에 담은 채 주차장으로 내려왔고 차를 타고 빠져나왔습니다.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제발 그 아내분이 화장실 문을 안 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그 아내분이 잘못하긴 했지만 남편의 감정이 너무 격해진 상태라 화장실 문이 열리면 진짜 살인이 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이런 상황은 진짜 처음 겪어봤기 때문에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불륜남이 사망했다면 살인자가 될 그 남편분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만 만약에 여러분께 이런 일이 생긴다면 사진이나 메시지 등등 증거 확보 제대로 하시고 부디 앞날을 위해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